요양원 가기 싫어요. 팔십 세 할머니가 월 이십만 원으로 찾은 충격적인 노후 해법. 여러분 안녕하세요. 꽉찬 시니어 정보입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요, 여러분의 노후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경기도 수원에 사시는 김영자 할머니, 올해 팔십 세이신데요. 작년 십일월 어느 날이었습니다. 할머니 집에 아들이 찾아왔어요. 그런데 손에 뭔가를 들고 왔더래요. 엄마, 이것 좀 보세요. 요양원 브로셔였습니다. 이 요양원이요, 시설도 좋고 프로그램도 많대요. 엄마 혼자 계시기 힘드시잖아요. 할머니는 그 브로셔를 받아들고는요, 한참을 말이 없으셨대요. 아들이 나간 후요, 할머니는 브로셔를 보면서 울기 시작하셨어요. 나는 아직 정신도 멀쩡하고 걸어 다니는데 벌써 요양원을 보내려고. 그날 밤 할머니는 잠을 못 주무셨대요. 내가 자식한테 짐이 됐구나. 하지만 할머니도 아셨어요. 아들 말이 틀린 건 아니라는 걸요. 혼자 사시기에 외롭고요. 밥해 먹기도 귀찮고요. 청소하기도 힘드시고요. 가끔 어지러울 때도 있고요. 넘어질까봐 무섭기도 하시고요. 그래도 요양원은 싫어. 나는 내 집에서 살고 싶어. 그런데요. 세 개월 후 할머니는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매일 아침 육 시에 일어나셔서요. 활기차게 하루를 시작하시고요. 점심에는 친구분들 만나서 수다 떨고요. 저녁에는 취미생활도 즐기시고요. 무엇보다 놀라운 건요, 이 모든 게 월 이십만 원으로 해결됐다는 겁니다. 요양원도 안 가시고요. 자식 눈치도 안 보시고요. 간병 걱정도 없어졌어요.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요, 여러분도 행복한 노후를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김영자 할머니 이야기를 처음부터 들려드릴게요. 이야기의 결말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큰 힘이 됩니다. 할머니는 오 년 전에 남편을 여의셨어요. 오십 년을 함께 사신 남편이었는데요. 갑자기 심근경색으로 돌아가셨고요. 그 후로 할머니는 이십 평 아파트에서 혼자 사셨습니다. 아들은 서울에서 직장 다니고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들러서 용돈 드리고 가고요. 처음에는 괜찮았어요. 할머니가 정정하셨거든요. 장도 보러 다니시고 경로당도 나가시고요. 하지만 작년 여름부터요, 몸이 예전 같지 않으셨어요. 무릎이 아프셔서요, 계단 오르내리기가 힘드셨고요.
장 보러 가시는 것도 부담되셨어요. 아이고, 이 쌀 한 포대가 왜 이렇게 무거워. 할머니는 그냥 라면이나 끓여 드시는 날이 많아졌어요. 친구분들도 하나둘씩 아프시거나 돌아가시면서요. 만날 사람도 줄어들었고요. 경로당 가시는 것도 귀찮아지셨어요. 혼자 있는 게 편해. 하루 종일 티비만 보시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아들이 전화하면요, 잘 지내고 있어. 걱정 마라고 하시지만요, 사실은 외롭고 쓸쓸하셨어요. 밤에 혼자 계시면요, 무서울 때도 있으셨대요. 내가 여기서 쓰러지면 누가 알아줄까? 화장실 가실 때도요, 넘어질까봐 조심조심 가셨고요. 목욕탕 가시는 것도 무서워서요, 한 달에 한 번씩만 가셨어요. 집 청소는요, 한 달에 한 번 아들이 와서 대충 해주는 게 전부였어요. 이렇게 사는 게 사는 건가? 할머니는 하루하루가 힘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할머니가 화장실에서 미끄러지셨어요. 다행히 크게 다치진 않으셨는데요. 그날 이후로 아들이 심각하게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혼자 두면 안 되겠어. 언젠가 큰일 날 것 같아. 그래서 아들이 요양원을 알아본 거였어요. 요양원 브로셔를 받고 일주일쯤 지났을 때였어요. 할머니가 마트에 가셨다가요, 우연히 아는 분을 만났습니다. 같은 아파트 박순희 할머니, 올해 칠십팔 세이신데요. 어머, 영자씨. 오랜만이에요. 아이고, 순희 씨. 잘 지냈어요? 두 분이 마트 벤치에 앉아서 이야기를 나누셨는데요. 김 할머니가 박 할머니를 보니까요, 뭔가 달라 보이는 거예요. 순희 씨, 얼굴이 좋아 보이네. 무슨 좋은 일 있어? 에이, 뭘. 그냥 요즘 재미있게 살고 있어. 재미있게? 혼자 사시는데 뭐가 재미있어요? 박 할머니가 웃으시면서 말씀하셨어요. 나도 작년까지는 영자 씨처럼 혼자 외롭게 살았어. 근데 여섯 개월 전부터 완전히 달라졌지 뭐야. 어떡해요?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라고 있어. 그거 신청했더니 인생이 바뀌었어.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김 할머니는 처음 듣는 말이었어요. 박 할머니가 자세히 설명해 주셨어요. 정부에서 지원해 주는 건데 월 이십만 원이면 돼. 그럼 생활지원사 선생님이 일주일에 이십삼 번 우리 집에 와서 도와주셔. 뭘 도와주시는데요? 밥도 해주시고 청소도 해주시고 병원도 같이 가주시고 말벗도 되어주시고. 그뿐이 아니라 박 할머니가 계속 이야기했어요. 주간보호센터라는 데도 있어. 거기 주 삼 회 다니는데 아침에 차로 데리러 와서 저녁에 데려다 줘. 거기서 점심도 주고 운동도 하고 친구들이랑 놀기도 하고 프로그램도 해. 그게 얼마예요? 그것도 정부 지원 받으면 한 달에 십만 원 정도야. 하루 종일 거기 있는데. 김 할머니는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그럼 요양원 안 가도 되는 거예요? 당연하지. 나는 내 집에서 살면서 필요한 도움만 받는 거야. 요양원은 나중에 진짜 못 움직일 때나 가는 거지. 근데 어떻게 신청해요? 주민센터 가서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신청하러 왔어요 하면 돼. 소득이랑 건강 상태 보고 지원 대상이면 바로 연결해줘. 김 할머니는 그날 바로 집에 가서 아들한테 전화했어요. 아들아, 나 요양원 안 갈래. 다른 방법이 있대. 아들은 처음에 반신반의했어요. 엄마, 그게 정말 가능해요? 월 이십만 원에? 순희 씨가 그러는데 정부에서 지원해준대. 주민센터 가서 알아보자. 엄마, 그런 것보다 요양원이 더 안전해요. 이십사 시간 관리받으시고. 아들아, 나는 아직 정신 멀쩡하고 걸어다녀. 요양원은 진짜 못 움직이는 사람들 가는 데 아니야? 아들과 엄마는 의견이 맞지 않았어요. 아들 입장에서는요, 매주 엄마 집 가서 챙기는 것도 부담이고요. 혹시 엄마가 집에서 쓰러지시면 어쩌나 걱정도 됐어요. 엄마, 요양원이 나쁜 데가 아니에요. 친구들도 많이 계시고. 나는 싫어. 내 집에서 살 거야. 할머니는 고집을 꺾지 않으셨어요. 결국 아들이 한 발 물러섰습니다. 알았어요. 그럼 주민센터 가서 한번 알아나 봐요. 근데 엄마가 지원 대상이 안 될 수도 있어요. 다음 날 할머니와 아들은 함께 주민센터를 방문했어요. 담당 공무원이 친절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어르신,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는 만 육십오 세 이상이시고요. 기초생활수급자이거나 차상위계층 또는 기초연금 수급자시면 신청 가능하세요. 저는 기초연금 받고 있어요. 그럼 일단 신청 가능하세요. 건강 상태도 평가해야 하는데요. 독거노인이시고 일상생활 지원이 필요하시면 대상자로 선정되실 거예요. 담당자가 서류를 꺼내면서 설명을 계속했어요. 생활지원사가 주 이십삼 회 방문해서 안전 확인, 말벗, 생활교육 해드리고요. 필요하시면 식사 배달, 청소, 외출 동행도 해드려요. 그게 얼마예요?
본인 부담금은 소득에 따라 다른데요. 어르신 상황이시면 월 이십오만 원 정도 드실 거예요. 아들의 표정이 달라졌어요. 어? 생각보다 괜찮은데? 담당자가 계속 설명했어요. 그리고 주간보호센터 이용도 고려해보세요. 장기요양 등급 받으시면 정부 지원으로 하루 종일 계시면서 식사, 목욕, 프로그램 다 제공받으실 수 있어요. 장기요양 등급이요? 네, 육십오 세 이상이시면 신청하실 수 있어요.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방문 조사 나와서 어르신 건강 상태 평가하고요. 등급 받으시면 여러 서비스 이용하실 수 있어요. 그럼 요양원 안 가도 되는 거예요? 할머니가 눈을 반짝이며 물으셨어요. 네, 당연하죠. 장기요양 등급은 요양원만 가는 게 아니에요. 집에서 방문 요양 받으실 수도 있고 주간보호센터 다니실 수도 있어요. 어르신 건강 상태랑 원하시는 대로 선택하시면 돼요. 아들도 귀가 솔깃해졌어요. 그게 비용이 얼마나 드는데요? 장기요양 등급 받으시면요, 정부에서 팔십오 퍼센트 지원해줘요. 어르신은 본인 부담금 십오 퍼센트만 내시면 돼요. 주간보호센터 한 달 이용하시면 본인 부담금 월 이십에서 삼십만 원 정도예요. 할머니와 아들은 그날 바로 신청서를 냈어요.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장기 요양 등급 신청 두 가지 다요. 한 달 정도 기다리시면 연락할 거예요. 한 달이라니 할머니는 조금 실망하셨지만요. 그래도 희망이 생겼어요. 하지만 그 한 달이 생각보다 힘들었습니다. 신청하고 일주일쯤 지났을 때였어요. 할머니가 저녁에 현관문을 잠그시다가요, 허리를 삐끗하셨어요. 아이고. 다음 날 아침 할머니는 일어나지 못하셨어요. 허리가 너무 아프셔서요. 아들한테 전화했죠. 아들아, 나 허리를 다쳤어. 움직이지 못하겠어. 아들이 놀라서 달려왔어요. 병원에 모셔갔더니요, 요추 염좌래요. 이 주 정도 안정을 취하셔야 합니다. 무거운 것 드시면 안 되고요. 가능하면 누워 계세요. 할머니는 집에 돌아와서 누워만 계셔야 했어요. 밥도 제대로 못 해 드시고요. 화장실 가시는 것도 힘드셨어요. 아들은 회사에 휴가를 내고 삼 일 동안 엄마를 돌봤어요. 하지만 계속 휴가를 낼 순 없었어요. 엄마, 제가 매일은 못 와요. 요양보호사 한 분 모셔볼까요? 얼마나 하는데? 한 달에 한 백오십만 원 정도 든대요. 안 돼. 그런 돈 어디 있어? 그럼 엄마 혼자 어떻게 하세요? 아들은 다시 요양원 이야기를 꺼냈어요. 엄마, 이러시니까 제가 더 걱정돼요.
요양원 가시는 게 안 돼. 내가 지원받기로 신청했잖아. 조금만 기다려봐. 할머니는 눈물을 흘리셨어요. 제발, 빨리 연락 와라. 그런데 이 주일이 지나고 삼 주가 지나도 연락이 안 왔어요. 할머니는 매일 전화기만 쳐다보셨어요. 혹시 탈락한 건 아닐까? 불안한 마음에 주민센터에 전화해 보셨어요. 아, 어르신. 지금 평가 중이세요. 곧 연락할 거예요. 곧이 언제인지는 모르겠지만요. 할머니는 기다릴 수밖에 없었어요. 허리는 조금 나아지셨는데요. 혼자 집에서 지내시는 게 너무 불안하셨어요. 이러다가 또 다치면 어떡하지? 아들도 매일 걱정 전화를 했어요. 엄마 괜찮으세요? 오늘은 뭐 드셨어요? 응. 라면 끓여 먹었어. 엄마, 제발 요양원 가세요. 제가 너무 걱정돼요. 조금만 더 기다려봐. 제발. 할머니와 아들 모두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신청하고 정확히 삼십삼 일째 되는 날이었어요. 할머니가 혼자 집에서 점심 드시고 계셨는데요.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여보세요? 어르신, 국민건강보험공단입니다. 장기요양등급 판정 결과 나왔습니다. 할머니 심장이 쿵쾅거렸어요. 사 등급 판정 나오셨습니다. 축하드려요. 네. 사 등급이요? 네, 일 등급부터 오 등급까지 있는데요. 사 등급은 일상생활 지원이 필요하신 분들이에요. 주간보호센터 이용하시거나 방문 요양 받으실 수 있어요. 그럼 제가 도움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이제 장기요양기관 선택하셔서 서비스 이용하시면 돼요. 자세한 내용은 우편으로 발송해드렸으니 확인하세요. 전화를 끊고요. 할머니는 너무 기뻐서 울음이 나왔어요. 바로 아들한테 전화했죠. 아들아, 나 사 등급 받았어. 엄마, 정말요? 그날 저녁 아들이 퇴근하고 바로 왔어요. 우편물을 함께 뜯어봤는데요. 장기요양인정서가 들어있었어요. 엄마, 이제 주간보호센터 알아봐야겠어요. 근처에 있을까? 아들이 인터넷으로 검색해봤더니요. 집에서 십 분 거리에 주간보호센터가 있었어요. 다음 날 둘이서 함께 방문했습니다. 센터장님이 반갑게 맞아주셨어요. 어르신, 어서 오세요. 한번 둘러보실래요? 센터 안으로 들어가니요. 할머니는 깜짝 놀라셨어요. 깨끗하고 밝은 공간에요. 어르신들이 스물 명쯤 계셨는데요. 다들 즐거워 보이셨어요. 어떤 분들은 운동하시고요. 어떤 분들은 그림 그리시고요. 어떤 분들은 노래 부르시고요.
우와, 여기 완전 좋은데? 할머니가 감탄하셨어요. 센터장님이 설명해 주셨어요. 저희는 월금 오전 팔 시부터 오후 육 시까지 운영해요. 아침에 차량으로 모셔가고 저녁에 집까지 모셔다 드려요. 프로그램은 뭐 하나요? 오전에는 체조, 인지 활동 하시고요. 점심 드시고 오후에는 취미 활동이나 운동하세요. 간식도 두 번 드리고요. 목욕도 할 수 있어요? 네, 주 이 회 목욕 서비스 제공해 드려요. 목욕 보조 선생님이 안전하게 도와드리고요. 비용은 어떻게 돼요? 사 등급이시면 하루 이용료가 약 삼만 오천 원인데요. 정부에서 팔십오 퍼센트 지원하시니까 본인 부담금은 하루 오천 원 정도예요. 한 달 이십이 일 다니시면 십일만 원 정도 드세요. 아들이 깜짝 놀랐어요. 십일만 원이요? 하루 종일 계시면서요? 네, 맞습니다. 식사 세 끼 다 제공되고요. 간식도 드리고 프로그램도 다 포함이에요. 할머니가 주위를 둘러보셨는데요. 한 할머니가 다가오셨어요. 새로 오시는 분이세요? 반가워요. 저는 이달에 온 지 일 년 됐어요. 여기 어때요? 완전 좋아요. 나 혼자 집에 있을 때는 죽는 줄 알았는데요. 여기 오고 나서 인생이 바뀌었어요. 친구들도 생기고 하루하루가 재미있어요. 그 할머니가 자기 경험을 들려주셨어요. 나도 처음에는 요양원 가야 하나 고민했어요. 근데 주간보호센터는 완전 달라요. 낮에만 여기 있고 저녁에는 내 집에 가서 자는 거예요. 내 공간도 있고 자유도 있고. 김 할머니는 점점 마음이 움직였어요. 센터장님이 말씀하셨어요. 어르신, 일주일 체험 기간 있어요. 일단 다녀보시고 결정하세요. 무료예요. 정말요? 네, 많은 분들이 처음에는 망설이시다가 체험하시고 바로 등록하세요. 할머니와 아들은 얼굴을 마주 봤어요. 엄마 해볼래요? 응. 한번 해볼까? 그렇게 할머니의 새로운 인생이 시작됐습니다. 첫날이었습니다. 아침 칠 시 오십 분 센터 차량이 할머니를 모시러 왔어요. 어르신 안녕하세요. 운전기사님이 밝게 인사하시며 문을 열어주셨어요. 차 안에는 이미 어르신 세 분이 타고 계셨는데요. 다들 반갑게 인사하셨어요. 새로 오시는 분이세요? 반가워요. 할머니는 약간 떨리셨지만요. 기분이 좋으셨대요. 오랜만에 나들이 하는 기분이네.
센터에 도착하니요, 직원분들이 모두 나와서 맞아주셨어요. 어서 오세요. 오늘 처음이시죠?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먼저 건강 체크를 하셨어요. 혈압, 혈당 재고요. 그 다음에는 사물함을 배정받으셨어요. 할머니 전용 공간이에요. 여기에 개인 물품 넣어두세요. 팔 시 삼십 분 아침 체조 시간이었어요. 신나는 음악에 맞춰서요. 앉아서 할 수 있는 체조를 하셨어요. 하나, 둘, 셋, 넷. 할머니도 따라 하셨는데요. 생각보다 재미있으셨대요. 구 시 삼십 분 인지 활동 시간이었어요. 선생님이 퍼즐이랑 숫자 게임을 가져오셨어요. 오늘은 추억의 사진 맞추기 해볼까요? 옛날 서울 사진들을 보면서요. 어르신들이 이야기 나누셨어요. 아이고, 이거 광화문이네. 내가 젊었을 때 여기서 데이트했는데. 나는 여기서 직장 다녔어. 할머니도 추억에 빠지셨어요. 십이 시 점심시간이었어요. 식당에서 모두 함께 식사하셨는데요. 메뉴가 괜찮았어요. 오늘은 불고기, 된장찌개, 나물 반찬이에요. 우와, 집에서는 이렇게 못해 먹는데. 할머니 옆에 앉으신 분이 말을 걸으셨어요. 저는 최순자예요. 올해 팔십이 세고요. 여기 다닌 지 이 년 됐어요. 저는 김영자고요. 여든 살이에요. 오늘 처음 왔어요. 여기 오길 정말 잘했어요. 나 혼자 집에 있을 때는 하루하루가 지옥이었는데 여기 오고 나서 완전히 달라졌어요. 오후에는 노래교실이 있었어요. 선생님이 기타를 치시면서요. 옛날 노래를 가르쳐 주셨어요. 울긴 왜 울어 장한 일 했는데. 모두 따라 부르셨는데요. 할머니도 신나서 부르셨어요. 삼 시 간식 시간이었어요. 따뜻한 호떡이랑 식혜가 나왔어요. 우와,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건데. 할머니가 호떡을 드시면서요. 옆 할머니랑 수다를 떨었어요. 어느새 친구가 된 거예요. 오 시 삼십 분 하루가 끝나고 집으로 가는 차에 탔어요. 할머니는 피곤하셨지만요. 표정이 밝았어요. 오늘 정말 재미있었어. 집에 도착하니 아들이 전화했어요. 엄마 어떠셨어요? 야, 너무 좋더라. 친구도 생기고 밥도 잘 나오고 재미있었어. 다행이다가 엄마. 내일도 가실 거예요? 당연하지. 나 이제 매일 갈 거야. 이 주가 지났을 때요. 할머니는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셔서요. 옷도 예쁘게 입고 화장도 하시고요. 오늘은 뭐 하나 궁금하네. 센터에서 친한 친구가 다섯 명이나 생기셨어요. 점심시간마다 모여 앉아서 수다 떨고요. 웃음소리가 끊이질 않으셨대요. 한 달이 지났을 때요. 아들이 놀랐어요. 엄마 얼굴에 생기가 돌고요. 웃음이 많아지셨거든요. 엄마 요즘 너무 좋아 보이세요. 그럼 나 요즘 인생이 재미있어. 할머니는 더 이상 요양원 걱정을 하지 않으셨어요. 주간보호센터 덕분에요. 하루하루가 즐거웠고요. 집에서도 혼자 계실 때 외롭지 않으셨어요. 내일 센터 가면 친구들 만나겠지. 그리고 무엇보다요. 월 십일만 원으로 이 모든 게 해결됐다는 게 신기했어요. 나 진짜 복받았어. 할머니가 혼자 중얼거리셨대요. 그로부터 여섯 개월이 지났습니다. 김영자 할머니는 지금 어떻게 지내고 계실까요? 할머니는 여전히 주간보호센터를 다니시고 계세요. 그런데 한 가지가 더 추가됐어요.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도 연락이 와서요. 생활지원사 선생님이 주 이 회 방문하세요. 생활지원사 박 선생님은요, 사십 대 중반의 따뜻하신 분이셨어요. 화요일, 목요일 오전에 오셔서요. 할머니 집 청소도 해주시고요. 장도 봐주시고요. 병원 갈 때는 동행도 해주세요. 할머니, 오늘 병원 가시는 날이죠? 제가 같이 갈게요. 고마워요, 선생님. 혼자 가면 불안한데. 그리고 무엇보다요, 말벗이 되어주셨어요. 할머니, 요즘 센터 다니시면서 어때요? 아이고, 좋지. 친구들도 생기고 하루하루가 재미있어. 박 선생님은 할머니 안부도 체크하시고요. 약 드시는 것도 챙겨주시고요. 할머니 혈압약 드셨어요? 아이고, 깜빡했네. 고마워요. 할머니는 이제 완전히 안정된 노후를 보내고 계셨어요. 아들도 안심하셨고요. 엄마, 제가 요양원 보내려고 해서 미안했어요. 아니야, 너도 나 걱정돼서 그랬던 거잖아. 근데 이렇게 좋은 방법이 있는 줄 몰랐네. 할머니가 센터에서 친한 최순자 할머니랑 커피를 마시면서 말씀하셨대요. 순희 씨, 그때 마트에서 나한테 알려줘서 고마워. 안 그랬으면 나 요양원 갔을 거야. 아이고, 다행이지 뭐야. 나도 처음에는 몰랐어. 우리 딸이 알아봐줘서 알게 됐거든.
그러게, 이런 좋은 제도가 있는데 모르는 사람이 너무 많아. 할머니는 그날 이후로요, 만나는 사람들마다 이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나처럼 혼자 사시는 분들 주간보호센터 알아보세요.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신청하세요. 요양원 가기 전에 다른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여섯 개월 후 할머니한테 또 하나의 기쁜 소식이 있었어요. 센터에서 제공하는 건강 프로그램 덕분에요. 할머니 건강이 많이 좋아지신 거예요. 무릎도 덜 아프시고요. 혈압도 안정됐고요. 무엇보다 우울증이 완전히 사라지셨어요. 할머니, 여섯 개월 전보다 훨씬 건강해지셨어요. 센터 간호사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할머니는 지금도 매일 센터에 다니시고요. 집에서도 행복하게 지내세요. 월 이십만 원으로 말이죠. 주간보호센터 십일만 원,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본인 부담금 삼만 원, 그리고 간식이나 개인용품비 오만 원 정도요. 요양원 가면 월 이백만 원 이상 드는데요. 십분의 일 비용으로 훨씬 더 행복한 노후를 보내시는 거예요. 장기요양 관련 국민건강보험공단 전화 천오백칠십칠 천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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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롱테름케어 오 케이알 업무 장기요양 등급 신청, 주간보호센터 찾기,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거주지 주민센터, 각 지역 주민센터 방문 또는 보건복지콜센터 백이십구, 건강상담, 보건소, 무료 건강검진, 치매 조기검진, 각종 예방접종, 응급상황, 백십구 응급상황, 백십이 위급상황, 지역 응급의료센터 미리 번호 저장, 사기 조심. 주민센터나 보건소에서 먼저 집으로 찾아오지 않습니다. 전화로 돈을 요구하는 건 백 퍼센트 사기예요. 공짜는 없어요. 반드시 신청 절차가 있습니다. 의심스러우면 주민센터에 먼저 확인하세요. 확인 필수. 장기요양기관 인증 여부 확인. 주간보호센터 방문해서 직접 보기. 계약서 꼭 읽고 서명하기. 가족과 상의 후 결정하기. 더 좋은 서비스를 위해 여러 곳 비교해보세요. 일주일 체험 기간 활용하세요. 불만 사항은 즉시 이야기하세요. 세 개월마다 만족도 점검하세요. 일. 오늘 할 일. 이 영상 저장하기.
가족들과 상의하기. 내 상태 체크하기. 외로움, 건강, 경제. 이. 이번 주 할 일. 주민센터 방문 또는 전화. 장기요양 등급 신청 천오백칠십칠 천. 근처 주간보호센터 알아보기. 삼. 이번 달 안에 할 일. 등급 판정 받기. 센터 방문해서 체험하기. 서비스 시작하기. 여러분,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나이 드는 게 무섭고 요양원 가는 게 두렵고 자식들한테 짐이 될까봐 걱정되시죠? 하지만요, 지금은 이천이십오 년입니다. 예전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우리 정부가 어르신들을 위해 정말 많은 제도를 만들어 놨어요. 문제는 모르는 거예요. 아는 사람은 월 이십만 원으로 행복하게 살고요. 모르는 사람은 월 이백만 원 들여서 요양원 가는 거예요. 김영자 할머니처럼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팔십 세에도 팔십오 세에도 구십 세에도요, 당신의 집에서 당신의 방식대로 살 수 있어요. 요양원은 정말 마지막 선택지예요. 그 전에 시도해 볼 수 있는 게 너무 많습니다. 오늘 당장 전화 한 통 하세요. 주간보호센터 알아보고 싶은데요. 이 한마디면 됩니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바뀔 거예요. 저는 여러분이 행복한 노후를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가족들과 친구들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거든요. 우리 모두 알려드려요. 요양원 가기 전에 다른 방법이 있다는 걸요. 구독 살짝 부탁드립니다. 꽉찬 시니어 정보였습니다.